야무지게 먹어야지. 토벌 돈쩔에 대한 생각. 봄, 여름, 가을, 겨울. 무료팟이나 버티기 팟은 어차피 크게 논란 될 거 없으니 제외로 하고, 돈쩔이면 파던 분들 골고루 골고루 최소 기여도 2,000원 챙길 수 있게 파장이 조절하는 게 맞다고 보는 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스피드 팟이어도 저스펙인 사람이 뭐 고급 항공으로 하루 종일 패는 것도 아니고 최소 광탄 호성급일 텐데 누구는 3,000 이상 가져가고 누구는 2,000도 못 채우면 이건 같은 돈 내고 손해보는 사람이 생기는데 좀 그렇지 않나. 이런 거는 근데 사실 그냥 재미로 봐야 돼. 이런 거 너무 과몰입하면 인생 못 살아. 그냥 재미로 봐야 돼. 솔직한 얘기로 그냥 이거 배려기는 한데, 그러니까 집 앞에 눈이 왔어요. 그러면 싸래비로 쓸어주잖아. 그거 하다가 옆집에 있는 것도 좀 치워주고 할 수 있잖아. 그건 배려잖아. 근데 옆집에서 나와가지고 아니 배려 차원에서 좀 같이 좀 쓸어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. 이게 배려는 배려일 때 배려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이제 배려가 안 되게 돼. 이게 무슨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. 왜냐면 사실은 저도 저번에 이번에 뭐 토벌에서 2000점 못 채우고 나온 적이 좀 있습니다. 사람인지라, 나도 사람인지라 내가 2000점 못 채우고 나온 판에 그 판에 3000점이 넘으시는 분이 있거나 이러면 조금 그게 이제 좀 안 입고 보일 수 있는, 거기까지는 돼요. 안 입고 깨는 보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돼. 이런 거는 원래 배려를 강요할 수는 없어. 배려는 아무 얘기 안 할 때가 배려인 거지. 그렇다고 합니다. 좋아. 밀리언님 여기 계시네. 다 아는 친구들이구만 이거. 예? 자, 근데 이거 좀 해야 돼요. 이거 좀 빨리 해야 돼. 이거 이분들 좀 빠꼬미들이어가지고 경쟁입니다. 2000점 뭐 아까 아시죠? 배려를 바라면 안 돼. 배려는 배려일 때 배려야. 내가 말을 못한다고. 배려해달라고 말 못합니다. 야, 왜 이렇게 빨라 이 사람들. 뭐야? 야, 나 왜 이게 안 올라? 야, 방금 나 아까 왜 안 올랐어? 아, 진짜 짜증나네. 아, 너무 빠르다 이 사람들. 야, 이거 마지막 판이야 설마? 야, 이거 마지막 판이야? 아, 나 좀 줘! 아, 배려 좀 해줘요! 아, 제발! 후아. 아, 참 배려심 있으시네.
남들 2000점 다 넘겼는데 이 노라이 새끼는 아직도 2000점을 못 넘기네. 으휴 짐승 새끼.
배려 좀 해줘. 어? 좀 모질한 사람, 파티에 모질한 사람 있으면 조금 뒷목도 자꾸 좀 밀어주고 끌어주고, 어? 그렇게 해줘야지. 모질한 애 있다고 오히려 더 의형해 모르 그러고. 그게 맞습니까? 그게 정의롭습니까? 난 그거 아니라고 봅니다. 아니, 어떻게 해도 나는 꼴등이냐 왜? 내가 뭐가 그렇게 느린 거야? 내가 이게 느린 거야 지금? 왜 나는 항상 꼴등인 거야? 아, 나와봐 제발. 아씨. 아, 저기서 자꾸 그거. 야, AK 니네 진짜 이런 식으로 할래? 아니, 저게 지금 나온 지가 언젠데 저 버그를 아직까지 안 고치고. 아, 적당히 좀 해야 되는데 진짜로. 우와 이야 우와. 나 먹었나 방금?
아우, 개이씨. 아니, 적당히 갖다 해야 되는데 거북이가 거기서. 아, 배려! 존중! 씨! 배려를 안 해줘, 배려를. 아, 짜증. 어? <laughs> 아, 이러면 인정이지. 아, 존나 빡세네, 이 사람들. 아, 왜 이렇게 빡세게 하는 거야, 이 사람들. 아, 엄청 빡세게 하네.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아, 나 씨.